안녕하세요. 아로마숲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주제는 모발의 굵기가 얇아서 푸석푸석하고 또 모발이 힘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모발 진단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발의 굵기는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 예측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많은 분들의 머리카락이 빠져서 고민인 분들은 첫째로 머리카락이 푸슬푸슬해. 그리고 자라질 않아. 그런데 두피 속에서 뾰족뾰족은 나오는데 힘이 없어 라고 하는 말들이 공통적인 말씀이시거든요. 자, 제가 한 1년 전부터 비누를 사용을 해서 모발이 굵어지는 것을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이 들꽃 비누는 저 손님을 통해서 비누를 소개를 받았는데 세상에 이런 비누가 있을까 싶어서 1년 넘게 테스트한 결과 너무나 좋은 결과들이 나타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두피 진단기를 이용해서까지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작년에 7월 7일 날 제 머리 굵기는 0.032 여기 보이시죠? 0.032mm인데요. 보통 사람들의 모발의 굵기는 0.8 내지는 뭐 0.075, 0.9 이렇게 0.08에서 0.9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보통 성인들의 모발의 굵기를 0.08mm 정도의 모발의 굵기를 갖고 있거든요. 제 머리 보면 머리숱이 많아 보이나요? 적어 보이나요? 저 굉장히 많아 보이지 않나요? 제 모발의 굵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0.032mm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8월 24일 날 한 달 조금 더 사용을 하고 비누를 사용을 하고 0.040mm가 됐고요. 8월 24일 이제 10월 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제가 꾸준하게 측정을 한 결과 10월 달에 9월 4일 날도 한번 측정을 했네요. 9월 4일 날 0.053mm가 됐어요. 그리고 10월 달에 한 번 더 10월 8일 날 0.076mm가 됐습니다. 굉장히 모발의 굵기가 굵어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22년 12월 달에 0.065가 됐고요. 근 1년 만에 측정을 하게 됐네요. 제가 조금 아까 한 두 가닥 정도를 뽑아서 모발의 굵기를 측정을 해봤더니 0.067 정도가 나왔고요. 또 한 모발의 굵기는 0.072 정도가 나왔어요. 2023년 12월 31일 오늘과 1년 전, 1년 5개월 전에 0.032, 0.040mm의 모발의 굵기에 비한다면 한 배 반이 모발의 굵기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머리가 풍성해지고 여름에 머릿속이 얼마나 빽빽하게 모발량이 올라왔는지 여름에 더웠거든요. 그럴 정도로 모발의 굵기가 굵어졌는데 제가 머리카락을 정말 실제로 한 가닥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뽑았습니다. 이렇게 한 가닥 뽑아서요. 측정기로 측정을 해볼게요. 자, 올려볼게요. 0.075mm인데 저는 0.069mm가 나왔죠. 제가 2022년 7월 7일에 0.032, 0.040의 얇은 모발의 굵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1년 5개월이 지나면서 0.047, 0.072, 0.067의 밀리미터의 모발의 굵기만큼 머리카락이 통통해진 데에는 이 비누의 공이 굉장히 큽니다. 머리를 어떻게 비누로 감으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샴푸에 들어있는 과도한 계면활성제, 그리고 유화제, 또 방부제, 향료, 색소들만 들어가 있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모발은, 머리카락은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 비듬 각질이 심하신 분들은 샴푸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영상을 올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약산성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비누로만 샴푸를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모발은 굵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색깔이 이 속에는 식물 추출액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천연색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비누가 많은 손님들이 비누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 후기는 약간은 뻣뻣하다. 왜냐하면 이 농축액에 이 들어가 있는 식물 효능액 때문에 약간 뻣뻣할 수 있는데요. 우리 식물 이렇게 줄기 딱 꺾어서 만져보면 그 안에 어때요? 끈적끈적한 그 액이 나오잖아요. 식물의 액이. 그러한 효소액들이 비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뻣뻣함은 있으나 두피의 열을 떨어뜨리고 모발을 굵게 만들고 염증을 제거하는데 아주 효능이 좋은 비누입니다. 이러한 비누를 거품을 내서 사용하시면 모발 사이사이에 흡수가 돼서 머리카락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머리카락이 얇다 푸슬푸슬하다가 제일 큰 고민입니다. 자, 여러분, 머리카락이 얇고 푸슬푸슬한 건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왜 모발이 영양실조라는 생각은 해보지 못했을까라는 겁니다. 영양분이 충분히 들어있는 비누를 사용을 했더니 농축액을 집어넣어주니까 모발이 굵어지더라는 거예요. 과도하게 들어가 있는 화학 첨가제를 사용하지만 않아도 모발의 영양실조는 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모발의 굵기는 이렇게 굵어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겁니다. 모발에 충분한 영양만 넣어주면 탈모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로즈마리, 모발을 굵게 해주고 혈액을 돕고요. 또 cedarwood, 모발을 튼튼하게 해주는 에센셜 오일 두피에다가 한 방울씩 발라주시면 너무 좋은 영양제고요. 자, 오늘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